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이렇게 지금 코트를 입은 모습이 굉장히 화제입니다. 보이시죠? 아래는 블랙 목티고요. 위에는 베이지색 코트네요. 딱 봐도 좀 멋스러운 이제 코트인데요. 이게 이제 쇼핑몰을 막 돌다가 이제 팬분이 발견을 하셨대요. 그래서 좀 찍어서 좀 올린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성공한 남자의 표본에 화보를 좀 찍은 것 같습니다. 또 지금 이 사진도 굉장히 화제인데요. 영웅님의 손을 얼굴에 좀 대고 있는 모습이죠. 팬들을 위한 서비스 포즈가 좀 아닌가 싶습니다. 하트를 딱 만들었네요. 또 지금 이렇게 영웅님의 뒷모습도 굉장히 화제죠. 촬영 중에 찍힌 건데, 와, 정말 비율이 말이 되나요, 이게? 이게 지금 카메라 각도만 봐도 살짝 이렇게 위에서 찍은 건데 지금 이런 비율이 나오네요. 아티스트 임영웅 정말 모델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완벽한 비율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수 브랜드 평판이 발표가 됐습니다. 시월이고요. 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삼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일 위가 비티에스 그리고 이 위가 블랙핑크인데요. 자세히 보면은 뭐 비티에스 같은 경우는 지금 병역 문제로 엄청 뜨거웠죠. 결국은 군대를 가기로 확정을 지었기 때문에 화제성이 확 올라갈 수밖에 없죠. 언급이 많이 되니까요. 블랙핑크 같은 경우는 음반을 냈죠. 지금 뭐 한창 활동 중에 있고 공연도 하고 보니까 당연히 또 화제성이 집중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아티스트 임영웅 공연과 신곡을 준비를 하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아티스트 임영웅이 삼 위라는 거는 굉장한 겁니다. 일반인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부산 콘 대단하다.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티빙의 콘서트를 오픈시켜놨잖아요. 언제든 가서 볼 수 있잖아요. 이 오십만 트래픽에 놀라고 있는 상황이에요. 만약에 예전 같으면은 이제 콘서트가 궁금해서 한 번씩은 갔겠지만 지금은 돈 한 만 원 주고 티빙 결제하면은 마음껏 영상을 반복해서 볼 수 있는데도 이렇게 콘서트 티켓이 빠르게 매진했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거다. 나도 좀 궁금, 나같이 궁금한 사람 많을 건데 티빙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인터넷으로 볼 수 있으면은 굳이 또 안 갈 것 같은데 지금 그럼에도 임영웅 콘이 이렇게 몰리는 거는 진짜 엄청난 거다. 이런 인기가 곧 대중들이 원하는 게 아니냐라는 좀 생각이 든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뭐 이분은 임영웅 팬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이분은 그냥 티빙으로 보면 되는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이 트래픽이나 이 콘서트의 매진에 대한 이 현상은 정말 놀랍다라고 좀 이야기를 하는 거죠. 대중이 곧 팬이다. 뭐 이런 좋은 말도 남겼네요. 아티스트 임영웅의 콘서트 티켓이 지금 불법적인 이제 거래로 이루어진 표들이 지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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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있는데 일반인분들도 지금 치열합니다. 이제 이분들은 자기들이 활동하는 커뮤니티이기 때문에 자기들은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한 좌석 있는 사람 나 하나만 주라. 엄마 꼭 보여주고 싶어 하면서 표를 지금 자기네들끼리 막 구하고 있어요. 제발 한 자리라도 고마워. 뭐 치킨 많이 쏠게. 치킨 여러 마리 쏜다. 막 이런 글도 있고, 내가 엄마 아빠 임영웅 공연 보여주려고 했는데 완전 광탈했거든. 근데 당근이랑 중고나라 보니까 엄청 많네. 이거 다 신고로 되지? <laughs> 막 이런 분도 있어요. 참 이렇게 팬이 아닌데도 지금 이 티켓팅에 참여했는데 너무 치열했는데 이렇게 이상한 되팔이들이 많으니까 신고를 하는 상황이네요. 이제 어떤 분은 나 공연 같은 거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임영웅 공연이 가까운 자리 아닌 분들은 임영웅 어떻게 봐? 만원경 같은 거 따로 사야 돼? 뭐 이렇게 물어봤어요. 뭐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고 어차피 스크린을 통해 다 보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죠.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임영웅의 라이브 목소리가 얼마나 잘 들리느냐, 그게 좀 관건이 아닐까 싶어요. 또 임영웅 누구랑 결혼할지 궁금하다. 결혼 발표하면은 어머니들 반응도 궁금하다. 나중에 막 마흔여덟에 결혼하겠지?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네요. 당장은 뭐 지금 음악적인 자신의 커리어와 할 게 많기 때문에 결혼은 나중에 뭐 언젠가는 하겠죠. 일반인분들이 참 임영웅의 결혼에 관심이 많네요. 이것도 하나의 어떤 인기거든요. 지금 뭐 국민 스타다 보니까 임영웅이 결혼하면 어떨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이번에 콘서트 엄마 혼자 처음 가는데 굿즈를 사드려야 되나? 엄마 혼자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뭐뭐 사야 돼? 막 이렇게 물어봤어요. 또 내가 우연히 임영웅 노래 들어봤는데 정말 좋다. 너무 좋아서 당황했어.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노래 좋죠. 또 뭐 이런 글도 있네요. 누가 임영웅 예명, 임영웅 재중으로 데뷔하면 어떨까라고 상상을 해본 거예요. 동방신기의 그 재중, 그 이름을 붙인 것 같아요. 그래서 데뷔곡이 사랑은 늘 라이징 선으로 들고 나오면 어떨까? 얼마나 많은 분들에게 뭐 어그로가 끌릴까? <laughs> 뭐 이렇게 물어보네요. 동방신기의 노래 중에 라이징 선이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라이징 선과 사랑하는 도망가를 합쳐서 사랑은 늘 라이징이라고 말을 한 것 같아요. 어른 친구들이라 이상한 상상을 좀 많이 하네요. 댓글 보면은 사랑하는 라이징 선 미쳤나봐. 기발하다 진짜. 임씨 아니라서 못한다. 와 진짜 웃긴다. 사랑하는 라이징 선이래. 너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냐. 어이가 없다. 임영웅 재중 데뷔곡도 진짜 웃기네. 만약 정말 이렇게 데뷔하면은 처음에만 어그로 좀 끌어서 이름만 알리고 묻힐 것 같아.
미쳤다. 이런 생각 어떻게 하니? 제목에서 빵 터졌다. 나 오늘 진짜 기분 안 좋았는데 이걸 보고 터졌어. 뭐 다양한 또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이렇게 이름을 똑같이 달고 나오면은 노래를 잘해야 되겠죠. 라이브로. 근데 그게 가능할까요? 라이브 잘하는 건 원래 알고 있지만 시상식은 막 그렇게 음향이 좋진 않거든요. 근데 임영웅 어땠죠? 티엠에이에서 그냥 생 라이브를 쫙 했습니다. 뭐 아래 뭐 깔리는 것도 없고 그냥 그 고음을 혼자 빡 하더라고요. 사실 음향 시설이 그렇게 좋지도 않았을 텐데 고음 부분에 흔들림 하나도 없었고요. 그냥 씨디 틀어놓은 것처럼 쫙 했죠. 좀 어린 친구들의 좀 황당한 상상을 좀 봤네요. 또 지엠에이 투표가 한창입니다. 아티스트 임영웅이 지금 일 위를 하고 있어요. 비티에스와 계속 비슷한 격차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더 높여 놓으셔야 합니다. 비티에스 멤버 중에 하나가 이제 군대를 가기 전에 외국의 정말 유명한 콜드플레이의 멤버와 노래를 발표한다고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상을 좀 많이 받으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또 이제 군대를 가기 전에 완전체가 이제 모여서 참석을 하고 노래를 부르고 무대를 하는 게 어떻게 해서든지 상을 타려고 할 겁니다. 언제 치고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투표를 정말 열심히 하셔야겠죠. 근데 지금 이 글로벌 인기상 투표가 잘 안 되는 브라우저가 있대요. 익스플로러가 있고 뭐 크롬이 있는데 크롬에서 지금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크롬은 오류가 나지 않는데요. 그래서 혹시 오류가 나면은 크롬으로 좀 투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어제 좀 이른 오전 시간에 아침을 여는 에스비에스 뉴스에 임영웅님의 노래가 깜짝 등장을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에 날씨에 대한 이야기를 막 하는데 그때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무지개 노래가 흘러나왔습니다. 와, 뉴스에 나오다니요. 뭐 이제는 뉴스 중간에 막 나오는 상황이고 또 이렇게 날씨 정보하면서 쫙 등장을 했네요. 제목이 무지개라 등장을 한 걸까요? 제목도 그렇고 노래도 그렇고 너무 밝고 희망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뉴스에도 지금 등장을 하는 게 좀 아닌가 싶습니다. 이 노래를 들은 많은 분들은 정말 아침이 산뜻했을 것 같아요. 뭐 어떤 분은 믿기지가 않았대요. 혹시 내 핸드폰 울리나 라고 착각을 했대요. 왜냐면은 날씨 방송하다가 노래가 나오니까 깜짝 놀란 거죠.